우리는 하나님 전하는 주의 어린이, 우리 한영교회 유치부 어린이, 우리는 예수님 전하는 주의 자녀들. 자, 지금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사랑반 나와서 해주세요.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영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기쁜 소식 되게 하세요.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예쁜 소식 되게 하세요. 자, 지금 사랑반. 자, 자기 자리에 잘 앉으세요. 자, 예쁜 손. 기도손 해야죠. 헌금 아직 안 드린 친구 있어요? 홍진이, 한혜, 경민이, 태민이 누가 거기까지 갔어? 빨리. 자, 우리를 위해서 우리 김현 선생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앉으세요. 경민아 앉아. 우리 헌금 기도할 거예요. 헌금 기도. 앉으세요. 기도 손.
아멘.
눈 감고 선생님 봐야지. 누가 눈 안 감았나? 기도 준비 안 됐나? 기도 준비 됐어요? 경준이 안 떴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하나님 아버지, 1년 동안 따뜻한 햇빛과 바람, 비를 내려주시고 좋은 날씨와 환경을 주셔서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고 곡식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아프지 않게 돌봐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돌아보면 하나님께 감사할 것들이 참 많은데 잊고 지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항상 감사할 줄 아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하시고 또 저희 선생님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헌금을 드립니다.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하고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총무님 나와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규민아, 규민아.
광고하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이죠. 추수감사절 예배 드리고요. 2부 순서로 저희 바나나하고 귤로 만들기 준비했습니다. 다음 주 기도는 희락당 저녁 때입니다. 이상입니다.
자, 저희 새로운 친구 환영할게요.
자, 얘들아. 오늘 추수감사주일이라고 새로운 친구를 데리고 온 친구들 있어. 우리 데리고 온 친구랑 새로 나온 친구랑 같이 다 나와볼게. 유준아 데리고 나와. 유준이가 데리고 나와. 유준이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데려왔어. 오, 아유, 쑥스러워. 자, 많은데. 자, 유준이가 친구, 일로 와. 자, 유준아, 친구 이름 좀 말해줘. 아, 이쪽 보고, 여기 카메라 보고, 자, 이쪽 보고. 자, 여기는, 이쪽은.
이민우.
이민우 친구, 또 여기는 이연우.
이연우.
형제야?
얘는 동생이고 얘가
여기는, 여기 몇 살이야? 7살? 여기는?
여기는 5살.
5살. 오, 형제 5살 되게 크다. 오, 누구 데리고 왔어? 누구를, 여기 나오고 싶어서 나왔어요? 자, 이 친구는 유준이가 데리고 왔어? 아, 네, 스스로 왔어요. 네. 야, 이름이. 어? 강주연 친구래요. 자, 그리고 또, 친구 이름이 뭐야? 오혁진 친구. 오! 자, 우리 새로 나온 친구들에게, 축하의 노래 좀 불러줄게. 자, 유준이도 친구랑 동생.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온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넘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자, 아주 세게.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박수. 자, 우리 친구들은 우리 새로 나온 친구들 인사를 사랑합니다로 해줄게. 자, 차렷 경례. 사랑합니다. 선생님 선물 주세요. 자, 우리 새로 나온 친구들에게도 선물 주고, 자, 새로 나온 친구들은 유치부에서 주는 선물이야. 다음 주에도 또 만나자, 주연이도. 아니에요. 자, 다음 주, 아니에요, 선생님. 집사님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자, 친구 데리고 들어가. 자, 이거 분홍색으로 줄게, 이거. 들어가면 분홍색으로 줄 거야. 자, 자, 들어가서. 우리 새로 나온 친구가 4명이나 돼요. 이 친구 다음 주에도 잘 나왔으면 좋겠고, 이제 선생님들이랑 재미있는 만들기 할 거야. 자. 아까 선생님 이거 준다 그랬잖아. 네가 골라. 골라. 선생님이 아까 거 하나.
자, 이제 2부 순서로 특별활동이에요.